1, 2, 3. 안녕하세요, 에이스입니다. 오늘은 이 그림을 그리는 강좌를 할 거예요. 아까 전에 그림 그리다가 이제 좀 뭔가 렉이 걸리는 게 있었거든요. 바로 시작해보세요. 고! 일단은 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자, 이 종이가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하냐, 샤프 하나만 딱 준비해주세요. 이런 샤프. 자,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연필로 샌즈 얼굴을 그려주세요. 그 다음에 샌즈 옆에 있는 그런 좀 복실복실한 털을 표현해줍니다. 자, 여기다가 딱 털을 그려주세요. 반대편도. 자, 다음에 이 샌즈 볼, 이 볼따구가 너무 안 휘어져서 볼따구를, 지금 이 소음은 제가 지금 선풍기를 틀고 있어서 시끄러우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화면에 안 보여드리고 있어. 어떻게 그리시든가 좋아요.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이렇게 무슨 표현을 하든 그냥 샌즈 모습만 되면은 그게 샌즈죠 뭐. 뭐겠습니까? 이제 좀 내려. 자, 여기까지 테두리를 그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제 표현이나 이제 각종 이런 뭔가 뭐지? 표정이나 행동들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일단 하는 것은 그냥 대충 샌즈 그리기 정도라 생각해요. 아까 전에처럼 그냥 아까 전에 제 사진을 나중에 찍어 올려드릴 테니까 베끼고 싶은 분들은 베껴서 올리셔도 됩니다. 되는데 꼭 출처를 좀 남겨주세요. 제가요 뭘 하든 신경을 꺼버리면 되는데 버가든 말든 여기 샌즈 얼굴을 딱 그리고 하트 모양을 그려준 다음에 눈을 딱 그려주고 샌즈는 각성한 모습이 짱이에요. 이렇게 대충 검게 칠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자, 이제 여기다가 자, 이렇게 딱 손을 그려주시면은 손을 크게 그리셔도 안 작게 그리셔도 상관없어요. 샌즈 얼굴이 특징이기 때문에 그냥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만 딱 그려주시고 색칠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알아서 해주세요. 제가 색칠하면 또 뭐라 어쩌다 하면서 제가 일단은 명도를 입어서 이 정도밖에 그럴 수는 없는데 나중에 기기나 그런 걸 사면은 제대로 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빠이빠이!